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남 지역에 있는 일괄 돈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돈사는 현재 이 차선 도로변에 형성되어 있는 돈사이고요. 일괄 돈사로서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다고 하지만 아주 조용하고 그리고 교통량이 그렇게 많지 않는 곳에 위치해 있는 돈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돈사에 대한 내용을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주변 환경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돈사를 살펴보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을 하면서 제 이 돈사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돈사의 지목은 목장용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와 자연녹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돈사의 면적은 약 이천사백팔 평입니다. 돈사만의 건평은 약 천이십구 평이고요. 관리사가 별도로 있는데 관리사는 약 오십일 평입니다. 이 돈사의 구조는 철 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육 년도 일월 달입니다. 연식이 조금 오래되었습니다만 그렇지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리모델링과 그리고 내부의 시스템을 현대식으로 많이 교환하고 갖추어 놓은 곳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좋은 돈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돈사는 현재 지금 정면에 보시는 돈사의 풍경입니다. 지금 저쪽에 보면 오물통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잠깐 한번 보시면 오른쪽 쪽에는 지금 돈사들이 배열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배열되어 있는 것 한 동은요, 대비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전체적으로 이 돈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돈사는 경남 지역에 있는 돈사이면서 아주 쾌적하고 아주 안락한 곳에 위치해 있는 그런 돈사입니다. 민원의 발생의 소지가 전혀 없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건축 연식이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달이지만 아주 깨끗하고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그런 돈사입니다.
천천히 이 돈사 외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사실적으로 저희들이 보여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요즘에 질병 때문에 외부인들이 출입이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는 관계로 내부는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없고요. 만약에 현장에 오셔서 보신다면 내부를 충분히 살펴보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조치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걱정은 안 하시고 현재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내부를 함께 한번 보러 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곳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돈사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차선과 접해 있는 곳입니다만 그렇게 교통량은 많지 않고요. 동네와의 거리도 아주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돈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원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는 곳이고요. 그리고 축사들이 조금 있고요. 공장 부지들이 조-, 조금 있기 때문에 그런 민원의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돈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마음 놓고 돈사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예, 지금 제가 돈사 앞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돈사 외부 환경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퇴비사입니다. 퇴비사이고, 그리고 왼쪽에 잠깐 보셨습니다만 사료 배급할 수 있는 장치들이 되어 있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그 왼쪽 편에 보시면 돼지 오물통이 집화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그런 곳이 보일 겁니다. 천천히 외곽에서 안쪽을 한번 살펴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돈사입니다. 이곳은 돈사가 전체적으로 약 여덟 동 정도 되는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괄 돈사이기 때문에 사육시설과 그리고 분만시설이 함께 분리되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건물 동수는 돼지 돈사만 약 여덟 동 정도 되고요. 그리고 관리사, 퇴비사 각각 일 동씩 있고, 그리고 기숙사 일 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돼지 오물을 모아놓는 시설들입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의 경계선은 지금 현재 철망이 쳐져 있는 이곳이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산 쪽까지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물통이 있는 뒤쪽까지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곳은 뒤쪽은 산이고 앞쪽은 도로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뒤쪽은 인가가 아예 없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고 조용한 돈사를 운영하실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마을과도 거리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꽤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돈사를 운영하면서 말썽이 생길 수 있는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곳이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곳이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지금 울타리를 따라서 옆쪽에 비포장 길이 조금 형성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이곳은 실질적으로 이 돈사에 편입되는 땅은 아닙니다. 지금 왼쪽 편에 있는 곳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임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돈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면에서 시간이 되면 제가 정면에서도 한번 돈사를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으로 저희들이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곳의 경계선은 저 임야, 나무가 자라 있는 저곳까지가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 편에 저 산 쪽에 있는 저곳이 경계선의 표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천천히 돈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돈사의 규모는 총 여덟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쯤에서 돈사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먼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이곳은 경남 지역에 있는 일괄 돈사입니다. 지목은 목장용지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와 자연녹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의 면적은 약 이천사백팔 평이고요. 돈사만의 건평은 약 천이십구 평입니다. 별도의 관리사가 있는데요. 관리사의 평수는 약 오십일 평이고요. 이 건물들의 주 구조는 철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돈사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육 년도 일월 달입니다. 그리고 이 돈사의 매매 가격은 오십억입니다. 가격 조절은 직접 주인과 만나셔서 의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는 돈사의 풍경입니다. 그리고 저는 평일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아무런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돈사를 보러 오실 때 내부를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